안녕하세요. 파일보고서입니다. 오늘은 파일코인의 필요성, 데이터, AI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현대 시대에 얼마나 많은 데이터가 생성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나 시청자님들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제가 에스파에 갔을 때 이 빅데이터와 AI 관련된 주제로 프로토콜 랩스는 2025년까지 단 한 명의 사용자가 매 18초마다 적어도 하나의 데이터를 상호작용하게 될 것으로 이렇게 자료를 보여줬었는데요. 지난 3년 동안 우리는 이전 5천년의 인류가 만든 데이터보다 더 많은 데이터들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팬데믹 이슈라는 것 때문에 이 기간 동안 개개인이 더 많은 데이터를 소비하고 또 데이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에 따라 데이터 저장소들은 이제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어났고, 앞으로 이렇게 늘어나는 문제에 대해서 데이터들을 어디에 보관할 것인지가 되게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또 자료에서는 200 제타바이트 중에서 거의 50%가 향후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될 예정이라고 보고 있고, 또 전체의 50%에서 99%에 가까운 비율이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 이런 클라우드에 저장하지 않고 이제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에 저장할 것이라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늘어나는 데이터들에 대해서 이제 시장이 당면한 과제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클라우데라, 메발, 포트녹스 같은 업체들이 자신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좀 공유를 해줬었는데, 현재 데이터 관련한 툴을 소화할 수 있는 인력들이 시장이 좀 많이 부족한 상태고, 더불어서 이 데이터가 증가하는 속도가 천문학적인 속도로 빠르기 때문에 어떤 대안에 대한 필요성이 좀 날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분위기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AI는 이런 빅데이터와 함께 어떻게 사용되고 저장되고 데이터가 늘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보면, 통상적으로 dataset 자동화나 시각화 향상, 또 우리가 흔히 아는 데이터의 추세나 패턴을 탐지하는 예측 모델로 자주 사용되고 있는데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런 빅데이터와 AI는 서로 상호작용을 통한 어떤 보완이 이루어지고, 이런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AI 능력은 더 좋아지게 되는 겁니다.
또 최고의 AI 모델도 결국 데이터고 데이터가 데이터를 낳는 구조이기 때문에 향후 최대 컴퓨터의 비전 모델은 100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진 히스토리로 다양한 수백만 개의 이미지에 대해서 AI에 교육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좀 대표적인 예로는 이제 엔비디아가 우리가 흔히 아는 GPU 16,000대를 대상으로 2022년 1조 개의 매개 변수에 대해 교육한 사례가 있으며, 이런 것들이 좀 진행됨에 따라 의료, 이미지 인식, 우리가 요새 대세로 나오는 자율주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간의 성과를 조금 능가하기 시작했다고 이렇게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런 AI와 더불어서 로봇, 뇌에 관련된 산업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으로부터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금 사실 우리는 휴대폰 없는 세상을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인데 차후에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인간들과 함께 움직이고 신뢰성을 구축하는 이런 로봇들이 생겨나면서 우리의 삶 또한 좀 많이 변화할 것입니다. 인간의 뇌 또한 앞으로 딥러닝, 인공신경망 데이터로 이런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었고, 물론 이러한 얘기가 당장 우리에게 현실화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피부상으로 체감하기는 당장 어렵겠으나, 좀 돌아보면 우리가 어렸을 때 막 과학 상상 그리기 대회에서 그리던 미래 모습들이 지금에 와서 하나씩 현실화되는 것을 보면 머지않은 미래에는 분명히 나타날 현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프로토콜 랩스에서는 이런 AI 모델, 뇌 이런 것들에 대한 성능 결과가 좀 이렇게 될 거라 예측하는 자료를 내놨는데, 데이터 자료를 통해서 2021년 기준을 좀 돌아보면 90%의 최첨단 AI 시스템이 대용량 데이터로 훈련될 것이고, 이 추세는 이제 방대한 액세스 권한을 가진 우리가 아는 앞서 말한 구글이나 이런 아마존 이런 민간 부문 행위자들에게 암묵적으로 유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파일코인을 포함한 이제 블록체인 탈중앙화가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좀 되게 강조되는 분위기였고, 또 AI 하면 이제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해지기 때문에 2025년까지 대기업의 60%가 향후 더 많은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기술 데이터를 개발하고 또 이런 기술 데이터를 찾기 때문에 이런 개인정보 보호 또한 AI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실 아닌가 싶습니다.
끝으로 웹3 데이터에 대해서 어떤가 이런 자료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보시는 자료에서는 장점, 단점 속에 기회가 있고 이런 예시를 분명히 설명하고 있는데, 사실 앞에서 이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언급드렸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으로 좀 얘기를 정리해보면 이런 웹3가 만들어내는 데이터를 어디에 저장하는 것은 분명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떤 물리적인 공간을 더 활용할 거고 비용도 더 많이 지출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중앙 집중형 방식들이 결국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어떤 비용적인 한계가 대표적으로 좀 드러날 것 같고, 우리 인간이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저장 분야 기술에서는 확실히 분산이 가지는 이런 가치, 기술력이 좀 나중에는 니즈가 확실하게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좀 준비해봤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